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, 오늘도 하루의 끝자락에서 주님께 기도드립니다. 하루 종일 바쁘게 살아내고 지친 몸과 마음으로 집을 향하는 이들의 발걸음 위에 주의 은혜와 평강이 덮이게 하소서. 하나님, 이 하루에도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. 끝없이 쏟아지는 업무 속에서 한숨을 삼키며 묵묵히 책임을 감당했던 시간, 때론 이해받지 못하고 때론 과도한 기대 속에 스스로를 눌렀던 그 마음을 주님은 아시지요? 누군가는 오늘 웃으며 일어났지만 저녁이 되며 눈물을 삼켰을지 모릅니다. 누군가는 사람들 사이에서 외로움을 느꼈고, 누군가는 결과 앞에서 실망을 마주했으며, 또 누군가는 견뎌야만 하는 현실 앞에서 말없이 자신을 다독였을 것입니다. 주님, 이 모든 이들의 마음 깊은 곳까지 들어가 주세요. 사람의 눈에 보이지 않는 피로, 감춰진 상처와 무거운 책임감 속에 마음을 잃지 않도록 주님의 위로의 손길로 감싸주소서. 돌아가는 발걸음에 이만하면 참 잘했다는 주님의 인정을 느끼게 하시고 자신을 자책하지 않도록 넘어진 곳에서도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새로운 힘을 부어주소서. 하나님, 집은 쉴 수 있는 곳, 온기를 느끼는 곳이 되게 하소서. 문을 열었을 때 냉랭한 현실이 아니라 작은 위로와 안식을 마주하게 하시고 사랑하는 이들과의 대화와 눈빛 속에서 오늘 하루를 덜어놓게 하소서. 혹 가족이 곁에 없더라도 혼자 있는 이들에게도 주의 따뜻한 동행을 느낄 수 있는 저녁이 되게 하시고 쓸쓸한 공간에 주의 평안을 채워주소서. 오늘의 무게는 이 밤에 내려놓고 새로운 아침은 가벼운 마음으로 맞이할 수 있도록 잠자는 동안 주께서 그 영혼을 회복시키시고 몸과 마음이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은혜로 덮어주시옵소서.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삶이 결코 헛되지 않음을, 주님 안에서의 수고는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열매 맺는다는 믿음을 붙들게 하소서. 주님, 이 밤 모든 직장인들의 마음에 따뜻한 숨과 같은 평안을 내려주소서. 그들의 삶의 자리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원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